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잔 이걸 해볼 거예요. 칼도 있고 제가 다 준비해봤는데요. 집에서 칼도 준비했고요. 뚜껑도 준비했고요. 또 이것도 준비했고요. 마지막으로 이것도 준비했어요. <clears throat> 나왔습니다. 지금 기는 것도 만들고 이게 다 이거 정리할 수 있는 곳이에요. <clears throat> 한 다음에
보자. 스펀지 물에 젖었어? 여기 올려놓으세요.
왜?
여기 올려놓으세요. 여기 네모난데. 올려주고요.
우와, 잘라졌다.
잘라줬어.
오, 엄마 소리 들렸어?
응, 오, 잘했는데.
짠, 짠, 또, 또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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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다 했으면 이쪽 부분은 따, 따, 이쪽 부분하고 따. 짜잔!
우와, 붙었네.
갈색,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. 초록색은 벌써 누가 잘라줬는데. 긴 거! 말주노트 파란 보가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이 있어. 이게 다 되는 것 같다. 꽁꽁 콩콩콩. 완성! 나 있었지. 파란색은 언제 해주나요?